네, 토핑 소개 이 편. 안녕하세요. 토핑 소개 이, 이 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부터 아, 이어, 이어서 토핑 소개 일을 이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봐, 잘 봐주세요. 네, 토핑 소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, 일단, 일단은, 별, 별, 두 개 다 별이고요. 또 얘는 바나나, <clears throat> 바나나, 뭘로 만들었는지는 소개 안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, 그 다음은 무엇이냐면 단호박, 단호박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쪽 칸은요, 음, 자몽 꽤 잘 나왔어요. 자몽, 빨간색 하트, 아니, 형, 빨간색 하트 핑크색으로 보이실 수도 있어요. 화면으로는. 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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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끝났고요. 여기 밑에 이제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네, 여기 밑에는요, 형광색 조그마한 하트가 있어요. 그 뒤에 여기는 또 그게 있어요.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토핑 통딸기가 있어요. 통딸기. 네, 이쪽 토핑은 다 끝났고요. 네. 네, 이쪽 토핑은 다 끝났어요. 그 다음 토핑함, 이어 토핑함 소개해드릴게요. 안녕. 슝. 네, 이거 토핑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, 여기는 비었고요.
옆으로 넘기시면 네, 이쪽 칸에는 보이시는 대로 이 캐릭터가 있거든요. 네, 이 캐릭터 있고요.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로 만들었어요. 이거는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단호박 토핑이고요. 이거 모데나 점토로 만들었어. 이거는 모데나 점토로 만들었어요. 그 뒤에 고추 토핑, 동그라미 흰색 원 안에 고추가 그려져 있는 토핑이에요. 네. 이렇게 하셔도 보이시고. 그럼 또 넘기면 제가 만든 소세지 토핑이 있어요. 네, 하나를 직접 보여드릴게요. 어, 네, 만들었어요. 여긴 갈색, 여기는 약간 색깔이 다르죠. 네, 소세지 토핑이고요. 또 넘기시면 또 넘기시면 노란색 수박이 잘린 토핑이 있어요. 그 다음 또 넘기시면 핑크색 선글라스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토핑함 속에 이렇게 해서 끝! 토핑함 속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끝을 맞 이렇게 해서 토핑함 소개를 끝을 마쳤고요. 네, 구독 많이 해주시고 댓글에다 욕설 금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